아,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요번에 현장에 갔다가 와서 너무나 쉬운 현장이어서 굳이 누수탐지를 부르지 않았어도 고객 스스로 찾을 수 있는 이런 환경이었던 거를 공유하려고 영상을 찍습니다. 저희가 들어가자마자 십 초 만에 찾았어요. 근데 여러분도 십 초 만에 찾을 수 있습니다. 설명을 드리기 전에 누수 탐지와 누수 공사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. 누수 탐지는 누수의 원인을 찾는 행위 자체가 누수 탐지입니다. 공사랑은 별도예요. 공사는 원인을 찾았으면 그 원인을 고치는 것이 공사입니다. 있는 배관이 누수가 된다고 했을 때 그 누수가 되는 배관 위치를 찾는 것이 탐지고요. 그리고 그 탐지된 부분을 공사하는 게 누수 공사입니다. 그래서 누수 탐지 공사에 대한 비용은 찾는 과정과 고치는 비용이 합쳐져 있는 게 누수 탐지 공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여러분이 그 원인을 알고 있어요. 그렇다면 누수 탐지 비용이 세이브가 되겠죠. 요거는 어떤 케이스냐면 뭐 모든 케이스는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. 어, 아래층 주방에서 물이 샌다고 했을 때 누수 전문 업체를 부르기 전에 싱크대 아래를 열어보세요. 그리고 물을 틀어보세요. 물이 떨어지고 있는 게 보이죠? 호스를 타고서 떨어지고 있는 게 보이죠? 이 영상처럼요. 네, 이런 경우가 저희가 한 달에 두세 건은 되는 것 같아요. 업체마다 누수 탐지 비용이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많이 형성되어 있는 가격대가 삼십만 원 정도 합니다. 여러분들 삼십만 원 세이브 할 수도 있으니까 꼭 누수업체 부르기 전에 잠깐 한 십 초만 문 열어보시고 물 틀어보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